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한 성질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삼각형에는 5심이 있다고 하죠. 내심, 외심, 수심, 방심, 무게중심이 있는데 삼각형의 5심 중에서 무게중심이 갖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실제 물리교과 융합하여 영재교육 자료로 많이 활용되고 있고 앞으로 지금 설명해 드리는 내용들을 기억해 두면 앞으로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먼저 중선의 개념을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 중선은 삼각형의 한 꼭지점과 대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을 말해요. 이 그림에서 보듯이 삼각형 ABC가 있을 때 하나의 꼭지점을 잡고 그 대변, 밑변 BC가 되겠죠. 이 중점 D와 연결하는 선을 중선이라고 그래요. 이 중선은 그러면 어떤 성질을 갖냐면 삼각형의 넓이를 정확하게 2등분하죠. 이 넓이의 개념과 무게의 개념은 약간 다르긴 하지만 무게중심에서 중선이 갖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첫 번째로 무게중심의 존재 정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삼각형의 세 중선은 한 점에서 만나고, 만약에 세 개의 중선이 한 점에서 만나지 않으면 무게중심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존재정리라고 불러요. 이 점은 세 중선을 각 꼭지점으로부터 길이가 각각 2대 1이 되도록 나눈다라는 거예요. 아래 그림을 볼게요. 삼각형 ABC가 있고 AB의 중점을 F, 그 다음에 BC의 중점을 D, 그 다음에 AC의 중점을 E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세 중선을 연결했을 때 하나의 교점 G를 갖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AG 대 GD, 즉 중선에서부터 이 무게중심까지 거리죠. 꼭지점에서부터 무게중심까지 거리 AG 대 GD의 길이는 그 다음에 BG 대 G, 그 다음에 CG 대 GF가 길이의 비가 같고 그 값은 2대 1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일정한 닮은 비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 닮음인 도형을 이용해서 이걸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삼각형 ABC에서 중선 BE와 CF의 교점을 G라고 일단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각각의 중점인 F와 E를 연결하는 선분을 긋는 겁니다. 그러면 중점을 연결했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전편에 설명해 드렸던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를 이용할 수 있겠죠. 따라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FE와 밑변 BC는 평행하면서 FE의 길이는 밑변의 길이의 정확하게 2분의 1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 GBC와 삼각형 GEF의 이 두 개의 도형이 닮은 도형임을 알 수 있어요. 닮은 도형이고 A의 닮음이 되겠죠. 닮은 도형이 되면서 닮은 비는 2대 1이 됩니다. 밑변의 길이의 비가 2대 1이라는 거죠. 따라서 BG 대 G, 즉 BG 대 G는 닮은 비를 만족하죠. 2대 1. 그리고 CG 대 GF 또한 닮은 비를 만족해 2대 1이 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삼각형 ABC에서 두 중선, 이번에는 BE와 AD의 교점을 G'이라 두는 거예요. BE와 AD를 연결한 거죠. 그래서 그 교점을 G'이라 했을 때 이 G와 G'이 동일한 점이라는 걸 보이려는 겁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삼각형 G'AB와 G'DE가 A의 닮음이에요. 그리고 닮은 비는 2대1이 되겠죠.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따라서 BG' 대 G'E 그리고 AG' 대 G'D의 값은 정확하게 2대 1로 같습니다. 두 개의 길이의 비가 정확하게 2대 1로 성립하잖아요. 따라서 여기서는 BG 대 G, 그 다음 BG' 대 G' 둘 다 BE의 어떤 중간점이에요. G와 G'이. 그런데 2대 1로 나누는 비가 동일하죠. G와 G'은 모두 중선 BE를, 여기서는 BE입니다. BE가 되겠죠. 2대 1로 나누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G와 G'은 같은 점일 수밖에 없죠. 정확하게 일치한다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세 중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가 증명이 된 겁니다. 간단한 예를 볼까요? 점 G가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일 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삼각형 GBC의 넓이 몇 배인가, 이런 문제가 이제 무게중심 관련해서 많이 나오는데요. 방금 전에 설명해 드렸듯이 무게중심 G가 주어지면 AG 대 GD는 2대 1이에요. 마찬가지로 BG 대 GE도 2대 1, 그 다음에 CG 대 GF도 2대 1입니다. 요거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넓이의 비를 구할 수 있어요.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삼각형 ABD를 볼까요? ABD. 이 D가 밑변 BC의 중점이 되니까 당연히 전체 삼각형 ABC의 넓이의 2분의 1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AG 대 GB, GD, AG 대 GD가 2대 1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삼각형 GDB, GBD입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를 ABD로 표현할 수 있는데 높이는 같고 밑변의 길이 B가 2대 1이니까 정확히 넓이는 3분의 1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삼각형 GBD는 3분의 1 곱하기 삼각형 ABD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ABD 값은 2분의 1 ABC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대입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삼각형 GBD, 그러니까 GBD 아래에 있는 요 작은 삼각형입니다. 값은 3분의 1 ABD라고 했었는데 이 ABD가 2분의 1 ABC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6분의 1 ABC가 되는 거죠. 정확하게 전체 넓이 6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설명하면 6개의 삼각형이 존재하는데 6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각각이 전부 다 삼각형 ABC의 6분의 1이 돼요. 넓이가 같아요. 따라서 삼각형 GBC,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2배잖아요. 그러니까 2배 삼각형 GBD가 되겠고 그 값은 6분의 1 ABC가 되니까 2를 곱하면 3분의 ABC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